자, 이 태백이 홍소 현용, 청소 태백이 조금 무리동하지요. 그러나 어느 쪽도 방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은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태백이의 뿔각도 상당히 좋거든요. 홍소가 청도의 박재성 씨의 소고요. 청소 태백이가 청도의 김일균 씨의 소입니다. 자, 태백이 밀어붙이는 현용. 청소 태백이는 좌우치기를 해야 되는데요. 자, 슬쩍 밀어보는 현용. 홍소 현용이 확연히 커 보이죠. 백사십 킬로그램 정도 차이가 납니다. 청소 태백이 치고 들어갑니다.
밀고 들어가는 태백이. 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밀어붙이는 현용. 자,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세를 완전히 낮추고 있는 홍소, 홍소 현용. 그러나 청소 태백이 밀어붙이는 현용. 태백이 반격. 자, 태백이 밀고 들어갑니다.
밀어붙이는 태백이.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밀어붙이는 태백이. 현용이 돌아 들어옵니다. 어느 쪽이 돌려, 돌려 세울 것 같은가요? 자, 청소 태백이 치고 들어갑니다. 역습을 시도하고 있는 현용. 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현용, 대치기 태백이. 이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삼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중앙 쪽으로 방향을, 방향을 잡고 있는 현용. 체력적인 면에서는 조금 우위에 있겠죠. 밀어붙이는 현용. 청소 태백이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자, 찍어쳐봅니다. 건성싸움인데요. 이제는 어느 쪽이 더 정신력이 강하냐가 문제입니다. 밀고 들어가는 태백이. 청소의 변수달 조교사, 홍소의 유재욱 조교사지요. 밀어붙이는 현용. 역습을 펼치고 있는 태백이. 자, 현용이 밀어붙일 것인지 태백이 뿔치기로 나올 것인지. 밀고 들어가는 태백이. 태백이 밀어붙입니다. 현용이 밀리는 듯.
자, 어느 쪽이 근성이 강하냐가 문제인데요. 돌려 세우느냐 돌아가느냐가 문제입니다. 자, 태백이 두 번 덜치기. 그러나 홍소 현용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삼 라운드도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일 경기부터 아주 대박 경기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번 라운드가 넘어가게 되면 엄청난 대박인데요. 자, 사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밀고 들어가는 태백이. 자, 어느 쪽이 더 근성이 독한가요? 엄청난 펀치를 주고받습니다. 계속 따라 들어가는 태백이.
자, 현용의 반격. 그러나 다시 태백이 치고 들어갈 듯. 현용이 중앙쪽으로 밀고 들어옵니다. 끝까지 중앙을 사수하고 있는 태백이. 자, 근성이 대단합니다. 홍소 현용이 많이 당했습니다. 뿔각이 그렇게밖에는 될 수가 없지요. 조금 짧은 불, 뿔로서 상당히 상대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청소 태백이 치고 들어가는 태백이, 역습을 시도하고 있는 현용. 자, 청소 태백이 중앙자리를 내주지 않습니다. 한사코 중앙을 사수하고 있는 태백이, 현용이 밀고, 밀고 들어옵니다만 다시 밀어붙이는 태백이, 현용이 조금 위험한 지역입니다. 다시 돌아 들어오는 현용. 자, 양쪽 싸움소 엄청난 매서운 눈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한쪽은 나가 떨어져야 되겠지요. 자, 밀어붙이는 양쪽 싸움소 청소 태백이.
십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엄청난 배당이 따라오지요. 전혀 예측 불허의 경기를 치닫고 있습니다. 다시 선제 공격으로 들어가봤던 태백이 아직은 양측 싸움소 여력이 있습니다. 사 라운드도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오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오 라운드면은 거의 한계점에 왔는데요. 아직 두 마리 탄탄합니다. 아직도 고환이 착 올라붙었는데요. 체력적으로는 문제가 되지 않는 듯. 지구력 싸움, 인내력 싸움, 끈기 싸움, 근성 싸움이지요. 오직 한 가지, 상대를 돌려 세워야 되겠다는 것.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돌아설 것인지 돌려 세울 것인지. 밀어붙이는 태백이. 자, 사생 결단을 낼 듯 기술 한번 걸어봤습니다만은 어느 한쪽도 빈틈이 없습니다. 자, 태백이 치고 들어갑니다. 홍소현용이 호흡이 더 온 듯합니다. 자기 체중에 지쳤지요.
청소 태백이 첫 단추를 아주 멋지게 끼우네요. 엄청난 대박 경기로 치닫고 있습니다. 자, 현용의 반격. 이십삼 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의 위치가 정상적인 위치인데요. 청소 태백이 분발해야 될 듯 밀어붙이는 태백이. 자, 현용. 현용 밀어붙입니다. 태백의 반격. 아, 참 만만코 버겁네요. 이것이 진정 소싸움이니라. 이것이 진정 갑종 체급의 한 씨름이니라. 멋진 경기를 펼쳐주고 있습니다. 이십사 분을 지나고 있고요. 이제는 가야 할 자리, 보내야 할 자리에 섰습니다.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미느냐 밀리느냐가 문제인데요. 오 라운드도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태백이 완전히 깡다구 싸움이죠. 엄청납니다. 마지막 라운드 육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끈질긴 지구력, 강인한 인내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는 데까지 가보자. 오 분 남았다. 야, 여기서 태백이 물러섭니다. 홍소 현용 악전고투의 승리지요. 제일 경기 멋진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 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